안녕하세요. 쉬운바둑의 유원장입니다. 어, 저번 영상까지는 이제 수상전에서요, 어, 상대방보다 자기의 수가 적을 때, 저번 시간까지는 이제 자기의 수를 늘리는 그거에 대한 방법을 살펴보았는데요. 이번 영상부터는 마찬가지로 상대방보다 자기 수가 적을 때 만일에 나의 수를 늘릴 수가 없다면, 없다면 상대방 수를 줄이는 방법, 이것에 관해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문제 볼게요. 자, 첫 번째 문제 보면은 이제 수상전입니다. 귀에 있는 백돌은 이제 살아있지 못한 돌이고요. 흑도 활로만 있을 뿐 살아있지 못하죠. 서로가 서로를 끊어져 있고 수상전의 형태인데, 자, 여기서 어떻게 하면 흑이 먼저 두어갖고 백을 제압을 할 수가 있는지 그것에 관한 문제입니다. 자, 우선 틀린 답부터 먼저 볼게요. 젖혀져 있는 이 백돌 하나를 끊어 잡는 거는 이제 뒤에서 단수를 쳐갖고 잡을 때 쭉 뻗어갖고 백은 최대한 귀 쪽으로 집을 지어가면서 수상전에서 이제 흑을 제압한 장면이에요. 자, 이렇게 눈앞에 보이는, 눈앞에 보이는 흑돌, 아, 백돌 하나를 끊어 잡는 거는 수상전에서 잡히게 된다. 흑이 먼저 잡히게 된다. 그렇게 둘 수는 없고요. 두 번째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이렇게 일선에서 젖혀가는 수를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런데 여기서 일선에 젖혔을 때 백은 뭐 막아만 준다면야 좋죠. 흑 입장에서. 왜? 이런 점에서, 이런 자리에서 이제 맥점이 있죠. 그냥 이어갖고 같이 이어갖고 이런 식으로 수상전을 하면 흑이 먼저 잡히겠죠. 흑은 끊어가는 맥점이 있습니다. 자, 끊어갔을 때 잡으면요, 뒤에서 돌려쳐갖고 백이 먼저 잡히겠죠. 근데 여기서 백은요, 일선을 젖혔을 때 막질 않고요, 그냥 꼬부려 버려요. 꼬부려 버리면 지금 이 입장에서 여기를 계속 밀고 가야 되는데 또 한번 뻗어두면 이제 이 수상전이 보시면은 이 자리에 들어올 수가 없잖아요. 들어오지 못하고 여기를 연결해야 되는데 뒤에서부터 가만히 메꿔버리면 자충이 돼요. 먼저 잡혀요. 자, 그렇다고 여기서 단수를 치는 것도 한 발 느리죠. 잡고 들어와야 되는데 단수 치고 이을 때 먼저 잡힙니다. 뭐 치중해 두는 것도 마찬가지예요. 어차피 뒤에서 메꾸면 이 자리를 둘 수 없다는 거. 자, 그래서 이렇게 젖혔을 때 젖히는 거는 꼬부 가만히 백이 꼬부려 갖고 수상전에서 백, 흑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. 자, 이런 모양. 사실 뭐 이 영상 보시는 웬만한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. 한 방에 다 보이셨을 거예요. 바로 여기 옆구리에 갖다 붙이는 수가 정답입니다. 자, 옆구리에 갖다 붙였을 때 넘어가지 못하게 차단을 하는 건 끊어지는 순간 삼 대 이로 백은 두 수밖에 되지 않죠. 그렇다고 연결해 가는 것도 밑으로 넘어가 갖고 백은 두 수 이상을 만들 수가 없어요. 단수를 치더라도 가만히 이어서 결국은 이 자리를 두어야 되는데 또 뻗어갖고 저기 백이 안 되죠. 자, 이런 모양에서는 옆구리에 갖다 붙여서 넘어가는 것과 끊어가는 걸 맛보기로 해서 상대방을 제압하는 문제였습니다. 자, 두 번째 문제 볼게요.
자, 두 번째 문제 보면 이쪽 아래쪽에 있는 흑돌과 변쪽에 있는 백돌과의 수상전입니다. 지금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흑돌은 세수예요. 세수에서 뭐 어떻게 수를 더 늘릴 수 있는 여지가 없어요. 그런데 이제 평범하게 흑이 뒤에 쪽서부터 메꿔 오면 백이 꽉 이었을 때 내수죠. 백은 내수고 흑은 세수. 이러면은 이제 흑이 잡히겠죠. 뭐 어떻게 두더라도 잡혀있는 모양입니다. 흑이 먼저. 자, 이런 장면에서 어떻게 하면 백의 수를 줄일 수가 있는 거지, 줄일 수가 있는 것인지. 평범하게 메꿔가면 안 된다는 거. 자, 이런 장면에서는 끊어가서 이 일 번의 돌을 사석작전을 통해서 버려야 돼요. 상대방한테 이거를 어, 내 돌을 메꿔 오기 전에 잡아먹으라고 유도를 하는 거예요. 즉 끊어놨는데 백이 손을 빼고 메꿔 가는 건 먼저 잡히잖아요. 그죠? 자, 끊어갖고 사석작전. 상대방한테 버림돌로 이용하는 거예요. 여기를 두었을 때 백도 단수를 칠 수밖에 없고, 자, 여기서 흑이 또 다음 수가 중요한데요. 그냥 뒤에서부터 막 이렇게 메꿔 가는 게 아니라 이 자리에서 돌려쳐야 돼요. 돌려치면 단수니까 잡을 수밖에 없을 때 가만히 약점을 지켜놓으면, 지금 이, 이, 이 모양은 이 백은 두 수예요. 아무리 메꿔 가더라도 여기 단수 치는 거하고 연결하는 게 이제 선수 처리이기 때문에 없는 수라고 봐도 돼요. 바로 먼저 백이 잡히게 됩니다. 자, 이 문제도 여기 끊어가서 잡을 때 돌려친다는 거. 상대방 수를 줄이는 문제였습니다. 자, 오늘의 마지막 문제 볼게요. 자, 마지막 문제 보면은 항상 이렇게 한 칸 띄어져 있는 모양. 음, 하나는 이제 세수고 하나는 한 칸 띄어져 있는 모양. 이게 생각보다 수상전에서 자주 나와요. 여러분들도 바둑 두실 때 어, 상대방하고 이제 수상전이나 뭐 이렇게 어떤 처리를 할 때 자기를 술 늘리는 의미 아니면 행마법 이런 데서 한 칸 띄워놓는 경우가 많잖아요. 자, 그런 모양에서 생긴 건데요. 흑이 어떻게 하면, 어, 흑은 이제 분명히 세수예요. 분명히 세수인데 백은 뭐 손을 뺐다고 가정했을 때 꽉 연결만 해두더라도 여섯 수죠. 여섯 수. 지금 누가 봐도 백이, 백이 더 유리한 상황처럼 느껴져요. 하지만 이 상황에서도 흑이 이길 수가 있다는 거. 자, 우선 어, 틀린 답부터 볼게요. 자, 가만히 찔러가는 거. 이건 당연히 안 되겠죠. 다섯 수 대 세 수. 이건 안 됩니다. 자, 그 다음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쌍립되는 곳 급소. <clears throat> 자, 이 급소 자리를 둘 때 백은 가만히 연결해버리면 어떤 수도 안 돼요. 백은 다섯 수, 흑은 세 수. 여기서 이제 흑이 어떻게든 수를 늘리려고 이제 이렇게 막아가는 것도요. 치중을 당해갖고요. 넘어가지 못하게 막아야 되는데 젖히고 막을 때 꽉 이어주기만 하더라도 백은 네 수죠. 흑은 두 수를 벗어나질 못해요. 그래서 이렇게 막아가는 것도 안 되고요. 한 칸 뛰는 거. 이것도 가장 단순하게 그냥 상식적으로 수를 줄여볼게요. 둘 때 막아가면 다섯 수 대 세 수 안 되죠. 젖혀갈 때 여기 조심해야 되는 게 먹여치지 말고 치중해서 이런 패도 안 생겨요.
이건 많이 보셨죠? 자, 그래서 한 칸 뛰는 것도 안 되고 뭐 이렇게 입구자로 두는 것도 이제 뭐 자충을 유도하는 수이긴 하지만 꼬부려 갖고 둘 때 젖히면 수상전이 안 돼요. 막 메꿔, 뭐 여기서 뭐 이렇게 메꿔 들어오더라도 가만히 이어갖고 두 수죠. 어떻게 해도 흑은 지금 수를 늘릴 수가 없는 상황이라는 거. 자, 그래서 지금 이처럼 흑이 찔러가는 거나 쌍립되는 급수를 주면 어떻게 두더라도 백이 이 자리를 딱 이어갖고 수가 안 줄어들어요. 그럼 이제 적의 급소가 나의 급소 어디를 두면 될까요? 네, 바로 여기를 딱 끼워서 두는 거예요. 자, 끼워서 둘 때 손을 빼고 둘 수는 없죠. 먼저 잡히니까 백 입장에서도 잡아야 되는데 조금 전 문제하고 똑같이 끊어서 회돌이를 치는 거예요. 자, 잡을 수밖에 없죠. 그 다음에 일선으로 뻗어갖고 메꿔 가는 건 바로 단수 쳐서 촉촉수로 되니까 백 입장에서도 이을 수밖에 없는데 또 여기서 일선에서 가만히 들여다보는 겁니다. 일선에서요. 이런 식으로 메꿔 가면 안 돼요. 먼저 잡혀요. 자, 먼저 잡히죠. 자, 이런 모양에서도 일선으로 들여다봐갖고. 자, 이렇게 했을 때 백이 최대한 버텨갖고 이 자리를 못 들어오게 자충을 유도한다고 하더라도 그냥 이어버리면 어차피 백은 두 수예요. 메꿔 들어오래도 단수, 바로 단수죠. 자, 이처럼 자, 오늘은 어, 상대방 수보다 나의 수가 적을 때 상대방 수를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. 자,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고요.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